갱제 이길 수가 없네요. 도망치다. 벌레 피스풀은 안 쓸 거야. 뭐라고요? 뭐라고요? 왼쪽으로 내려가는 거라고요? 뭐라고? 왼쪽 내려가는 길이 있다고요? 뭐죠? 어디 있다는 거? 아, 여기네. 아, 이야, 도망칩니다. 자, 갱제. 네, 도망칩니다. 네. 갑시다. 도망치자. <clears throat> 갑시다. 육수냐? 조용히 하세요. 아, 또 야생. 이거 야생 나오는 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 버전? 단대기가 튀어나왔다. 갱제. 자, 도망칩니다, 얘도. 네. 춤추세 선마다 타입이 다 달라져요? 리얼? 춤추세 선마다 타입이 달라져요? 응, 안 키워요? 올라갑시다. 야, 여기 있네. 아, 드디어 찾았다. 아. 뾰이! 드디어다. 아. 색이 달라짐. 타입이 아니라. 뾰! 파샤님 고마워요. 오지기, 갱제도 고마워. 건강하게 해줄게. 책에서 읽었는데요. 춤추세라는 포켓몬을 빨아들인 꽃의 꿀에 따라 모습이 변한다고 해요. 폼 체인지네. 타입도 달라진대. 폼 체인지가 된다는데? 와, 신기하다. 좀 잡아볼까? 응, 나왔어. 아, 릴리 찾았다. 하우님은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시련을 클리어했으니. 뭐야, 이 뜬금없는 전개는. 1 더하기 1은 엔젤버스니 감사합니다. 자, 하우가 피카! 부럽네. 갱제! 그래, 갱제야. 너가 피카츄는 이길 수 있지? 그래, 너가 피카츄는 이겨야지. 깨트리다 사용합니다. 전가석화. 자, 정전기 마비만 안 걸리면 돼요. 깨트리다. 옳지, 마비만 안 걸리면 돼요. 아, 좋아요. 다시. 아! 제트 째려보기야. 도대체 무슨 기술일까? 도대체 무슨 기술이니? 공격이 올라갔다. 자, 제트 째려보기 공격! 뭐야? 내 공격이 올라가고 상대 방어가 떨어지는 거네. 정말 쓸모없네. 친해지기. 괴력 집계. 공격이 떨어지지 않는다. 깨트리다. 아! 마무리 시킵니다. 네. 네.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레벨업. 자, 레벨 11. 그리고 갱제 쓸모있네요. 네. 자, 그 다음 다른 한 마리 포켓몬 나물빼미. 자, 싸웁니다. 나물빼미.
자, 레벨 14짜리 아직도 진화 안 시켰네. 자, 이거 싸운다. 그 다음에 깨트리다. 아, 괜찮아. 공격 올라갔잖아. 좋네. 좋은데? 좋아. 와우. 아, 맞다. 비행이었지. 어머, 갱지야 괜찮니? 잠깐만. 갱지야, 너가 쟤를 아무거나 때려도 다 위험하구나. 으쌰가 나갑니다. 으쌰 데뷔전. 자, 으쌰 데뷔전. 자, 다음 으쌰. 자, 그 다음 나뭇잎. 뭔 기술이야 이거는? 네, 개쓰레기 기술이요. 싸운다. 난 불꽃세례라도 솔직히 한 방일 듯. 아니네. <laughs> 아니네. 이제 마지막은 불꽃세례 마무리. 싸운다. 마지막은 불꽃세례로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경험치 149. 자, 나눠갖고 끝. 자, 280원. 최종 진화하면 풀 고스트. 지금은 풀 비행 타입이죠. 주인에게 이겨서 파샤도 나도 강해졌겠지. 할아버지도 이길 수 있을까? 응, 못 이겨. 자, 하우도 시련 클리어 축하한다. 좋은 기술을 썼지? 한라님도 즐거워하시겠군. 시련을 클리어하면 다음은 섬의 왕과 싸우는 거야. 큰 시련. 아, 작은 시련과 큰 시련이 나눠져 있네요, 여러분들. 데트 째려보기 웃음이 안 멈춰. 드디어 한라님과의 승부다. 릴리 마을로 가자. 네, 여러분들 드디어 한라님, 잠깐만요. 아니, 또 깨비참이야 이것도. 이거 또 깨비. 아, 나 이런 젠장할. 혹시나 기대한 사람? 네. 혹시나 기대한 사람 있나요? 자, 레벨 12짜리 싸운다. 자, 깨트리다 한번 사용합니다. 따다 때리기. 아다. 데미지 조금. 남 깨트리다. 저기 아래 풀숲 가봐. 기다려 기다려. 싸운다. 남 깨트리다. 아하. 네, 칼른이 안녕하세요. 자, 깨트리다. 따다. 이 시간 여기 포충은 2500명. 쓰러졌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제 레벨 비참이 찌에서 제트 바람 일으키기. 갱제요 쭉쭉 오르네. 좋네. 식스텔 보고 싶어. 나도. 혹시 식스텔 어디서 나오는지 아는 사람? 뭐야? 아, 고운 날개. 혹시 식스텔 어디서 나오는지 아는 사람? 그러고 보니까 뭐야, 얘는 뭐야? 여기 안 가봤네요, 님들아. 여기 안 가봤어요. 뚝! 힐볼을 발견했다. 여기. 자, 이제 높은 산이요. 높은 산에서 나와요? 와, 딜리버드 진심.
아, 딜리버드 진심. 아, 딜리버드는 진심. 아니, 얘는 안 잡아. 아, 안 잡아. 뭐야. 프레젠토. 아! 자, 깨트리다. 야! 경험치 셔틀. 다시 싸운다. 그 다음, 프레젠트. 이거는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아, 아니네요. 네. 자, 깨트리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쓰러졌다. 자, 경험치. 오, 많이 주네. 레벨 13. 꼬레슨 쓸모없고. 따라가 때리기를 배우고 싶다. 네, 안 배워요. 네. 자, 다음. 다음 또. 내가 봤을 때 춤추새가 렙업용이다. 내가 봤을 때 춤추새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춤추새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깨비 자주. 아, 나 뭔가 춤추새 잡고 싶어. 여러분들, 자, 빨리 채팅 올려주세요. 춤추새 잡을까 말까 고민돼. 이게 섬마다 타입이 바뀌고, 그 다음에 폼 체인지. 비행이 한 마리 있어야 되긴 하는데. 다른 타입 잡아. 잡았다가 나중에 버리면 되지. 다른 섬에서 잡아. 더 좋은 거 있겠지. 글쎄다. 허허. 그치, 버리면 되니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학생체인데 뭐하러 안 잡냐? 그러니까 어차피 버리면 되는데. 깨비참은 누가 키웁니까? 아, 나 깨비참 이제 그만 볼래. 이제 갑시다. 아, 갱제의 격투 타입이에요. 자, 얘를 레벨 10. 춤추새 잡을 거다. 스타팅이 불타입이니까 전기 춤추새 써야지. 그치, 그치. 전기 춤추새 좋아. 전기 춤추새 좋아. 자, 얘는 한번 싸우고. 나중에 격투 드래곤 타입 나와요. 뭐 나와요? 10까지. 자, 얘는 포켓몬 한 마리. 자, 맨 첫 번째 포켓몬 712 꺼냅니다. 자, 얘는 갱제. 짜랑고우거 잡자 두셔야. 그게 뭐임? 격투 드래곤? 그러면 갱제 키울 필요도 없는데? 격투 겹치네. 깨트리다. 아! 격투 드래곤이면 얘를 키울 필요도. 메가드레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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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 갖다 주네. 포켓몬. 자, 의샤 꺼냅니다. 나중에 갱제 버리면 되지. 아, 그래. 그냥 나중에 다 버릴 것 같은데 느낌이. 나중에 다 버릴 때. 이거 닌텐도입니다.
You're my bad influence and trouble just likes to call your name.
자, 메가드레인. 그 다음, 자, HP 회복하고 다음 불꽃엄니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Backseat with the windows down. Keep on driving, driving.
자, 싸운다. 불꽃엄니.
Skin just like summer rain, but eyes like you know something.
자, 불꽃엄니로 마무리. 오케이, 마무리. 자, 경험치. 자, 레벨 18.
아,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고민된다. 잡을까 말까. 아, 잡을까 말까. 춤추세요. 그래, 잡자. 잡을까 말까 할 때는 잡는 거다 원래. 아직 Pokemon이 다 없으니까. 일로 가는 거 맞나요? 일로 가는 거 맞나요? 님들 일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냐? 자, 얘는 포켓몬. 자, 한 마리 얘도 노력치 아까워. 가디 꺼냅니다. 애매하면 고지. 고지는 잡아야지. 아, 근데 1세대만 키우기로 했는데 진화 있다고요. 진화 없는, 아, 그래, 그럼 잡지 말자. 진화 있어요, 없어요? 불꽃세례. 어머, 졌다. 어머, 갱제 죽어. 아, 자, 개쓸모없다. 갱제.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개쓸모없네.
From
켜샤! 제트파워 보여줘요. 아, 오케이, 알겠어. 제트파워.
but what I
Ultra Dash Attack 간다. 제트파워.
is enough to keep
다 외웠어 이제.
me away from home.
뭐였지? Ultra Dash Attack. 어우, 개싫어. 이야. 와, 리얼 이 정도면 로드킬 수준인데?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갑시다. 아, 네. 그래, 안 잡기로 결론 내렸습니다. 624번. 자, 안 잡기로 결론 내렸습니다. 자, 이제 빨리 다음 큰 시련을 깨러 갑시다, 이제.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쪽 길로 해서 빠지면 됩니다. 자, 이쪽 길로 해서 어우야, 개미창! 아니, 아닐 수도 있어, 혹시나. 혹시나 아닐 수도 있어. 밑으로 가는 거야. 헐. 역시나. 역시나. 으쌰. 내려가면 바로 도착함. 아, 그래? 오케이. 도망치다. 네. 님들 이미 다 플레이 해봤나요? 개쩌네요. 언제 다 플레이 해봤대? 자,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바로 도착함. 여긴 아니고. 오, 야, 얘랑 싸우자. 덤벼라. 자, 마지막 트레이너임. 밑에 가서 왼쪽으로 가삼. 오키도키요. 자, 유마가 한 마리, 다 한 마리씩 가지고 있네. 파이어 파이어. 자, 얘는 으쌰. 고라파덕 어떻게 하지? 자, 레벨 13짜리 싸운다. 어쩔 수 없어. 지금 노멀 기술 중에 센 게 Ultra Dash Attack밖에 없어. 지도 좀 봐요, 투샤 형 제발. 아, 네네네. 네. 아, 이렇게 하네. 여기에서 이렇게 하네. 이렇게 하겠다. 나는 반대손 해야 되네. 반대손. Z!
빰. 나이스. 한방. <laughs> 파이어 경험치. 네. 아, 네. 가자. 원래 포즈가 이거 아니었냐, 이거? 원래 포즈가 이거 아니었냐? 가자. 남자는 저거고 여자는 이건가, 설마? 여김? 아, 오지마, 오지마. 씨, 컨시던, 씨. 여김? 아니, 아닌데? 일단 밑으로. BJ분 내년에 24살 됩니다. 여김? 자, 치료 한번 합시다. 자, 여기가 2번 도로고, 여기가 이제 포켓몬 센터입니다. 여기 맞잖아. 왜, 여기 맞는데 왜? 치료 한번 합니다. 포켓몬 센터. 맵 보세요. 뭔 소리야? 올라가야 됨? 올라가야 됨? 이제 2번 도로야? 아니야, 3번 도로였어. 아니, 도대체 여기 아님? 여기 아님? 아, 여기 아님? 어허, 여긴가? 돌아왔네요. 뭐지? 어디로? 내려가면 바로 있다고 했는데? 어허. 롬파일로 하네? 정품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릴리마을로 가는 거거든. 아까 릴리마을로 가라고 했거든, 이 사람들. 하여튼 어그로는 참네. 릴리마을로 가라고 했거든. 2번으로. 반대로 내려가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릴리마을로 가면 되잖아요. 어머, 릴리마을. 자유를 줬더니 헤매네. 릴리마을. 어머, 스윙스. 릴리마을. 가디랑 만난 데로 가. 다리 지나서 가면 바로예요. 릴리마을. 어디 말하는 거지? 아, 잠깐만, 처음 하는 거라 헷갈려. 다리를 지나서 가. 지도에 깃발 나오잖아요. 어딘지 알겠다, 님들아. 아, 네, 어딘지 알겠습니다. 사실 모르겠어요. 릴리마을이 어디냐? 아, 야, 뭐지? 릴리마을이 어디야? 일로 가는 건가? 어우, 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까 가디가 어디 있었지? 한 바퀴 도는 형식으로 돼 있잖아. 그래. 아니, 나 뭔지 이해가 안 가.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뭔 소리 하는 거지? 뭔 소리 하는 거지? 도망치다. 그러니까 봐봐요. 여기에서 지금 가고 있는 대로 그냥 가면, 아, 맞아요. 지금 가고 있는, 아, 여기, 아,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요, 오케이요. 아, 오케이요. 여기로 가는 거네. 그럼 아까 가는 거 맞네, 님들아.
그러면 아, 여기네. 아, 길이 여기였네. 암 걸리네 이거. 아, 내리면 또 까먹어. 1번 도로. 아, 여기였구나. 자, 올라갑시다. 볼트6님 한 개 서포터 감사합니다. 여기였네. 오기지개 지나면 얼음 추가되는데요. 사천한 한 명의 비행임. 오키도키요. 퓨이! 멜레멜레 섬의 왕 한라님은 강하단다. 격투타입 포켓몬을 능숙히 다루는 트레이너. 이게 관장이랑 다른 점이 뭐냐. 그래서 관장이랑 다른 점이 뭔데? 자, 잠깐만. 한라님을 이길 수 있을까요? 글쎄요, 한라님을 이길 수 있을까? 아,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일단 싸워보자. 우거진 동굴 시련의 클리어를 수고했다. 물론이죠. 나도 기다리고 있었단다. 자, 격투 타입에 능숙한 한라님과 큰 시련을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다. 멜레멜레 섬의 왕 한라라고 한다. 그럼 시작해볼까? 큰 시련. 파츠노 오기지기의 전력을 보여주거라. 큰 시련 시작. 그냥 시련을 통과하면 큰 시련으로 싸웁니다. 추천은 628개 게이드 만키를 내보냈다. 섬의 왕이 만키를 예. 수준이 갱제 좋아. 격투 미러전 가자 가자. 레벨 14 이길 수 있어. 갱제야. 갱제야, 일단은 제트파워는 아끼고 깨트리다. 기충전 급소에 맞출 확률이 올라집니다. 의욕이 넘치고 있다. 와, 절반도 안 나네. 싸운다. 남 깨트리다. 태권당. 와우. 갱제 거의 급소 내놓고 다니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갱제가 그냥 내놓고 다닙니다. 갱제. 와, 진심 급소 두 대 쳐맞네. 으쌰를 꺼냅니다. 으쌰! 이핫! 아, 자, 레벨을, 14. 자, 얘는 불꽃세례로 마무리합니다. 회복하진 않겠죠, 형님? 불꽃세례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133. 다음, 마그다. 아, 스윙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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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이건 이겼다, 여러분들. 싸운다. 그 다음, 불꽃 엄니를 사용합니다. 소! 리얼. 다시 싸운다. 난 불꽃 엄니를 씁니다. 불꽃 엄니?
자, 1모래? 1모래 싸운다. 자, 불꽃 없니? 어! 2모래? 2모래? 다시 싸운다. 난 불꽃 없니? 어? 3모래? 설계? 설계? 싸운다. 난 불꽃 없니? 와! 4모래? 명중률 7분의 3. 7번 때리면 3번 명중. 아. 아니, 말이 안 돼. 2번. 아. 자, 3번. 자, 다시 싸운다. 그 다음에 불꽃 없니? 가자. 가자. 아, 한 번만 가자. 따다다다다다다다. 게이드. 모래 뿌리기. 5모래. 와, 리얼 5모래. 잠시만요. 이러면 어쩔 수 없이 교체해야 됩니다. 네, 꼬렛으로 교체합니다. 돌아와. 꼬렛이 쓸모가 있지. 꼬렛 알로라폼. 손바닥치기. 아! 리얼 개꿀. 아! 네, 개꿀이죠. 쓰러졌다. 다음 다시 으쌰를 꺼내면 명중률 떨어진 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자, 명중률 복귀. 싸운다. 불꽃 세대로 마무리. 게이덕. 아! 마무리. 힐모래 걸렸다. 젠장할. 불꽃 세대로 마무리. 게이덕. 아, 마무리 게이덕. 아, 잠깐만. 1모래 걸렸다. 1모래. 이거 약간 복선이다. 이거 복선이다. 복선. 경험치. 잠깐만. 약간 느낌이 안 좋다. 오기지게 갱제. 어머, 진심. 싸운다. 가자. 제트파워. 울트라 대시 어택. 간다. 빗나갈 확률 5% 때문에. 리얼 개망. 리얼 개망. 싸운다. 리얼 개망. 불꽃 없니 한번 사용합니다. 빗나가지만 않으면 돼요. 화상 걸리면 게이득? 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마지막. 설마 빗나가겠어? 설마 빗나가겠어요? 마지막.
클리어. 쓰러졌다. 아, 경험치 올라갑니다. 네, 이겼다. 2400. 오, 투샤 001. 이거 약간 노린 것 같은데. 투샤 2400원. 흠. 절대 우연 따위가 아니다. 그치, 투샤 노린 거지. 킵 카프코코 카프코코코. 이번에도 카프코코코의 울음소리. 강해진 너희와 싸우는 게 기대되는 건가? 파트너 포켓몬에게 트레이너의 힘을 나눠주는 제트 크리스탈을 받거라. 게이득. 제트 크리스탈. 불꽃의 크리스탈임? 격투임? 격투임? 격투 크리스탈임? 진심 게이득. 갱제. 큰 시련 클리어. 와, 이러면 갱제가 쓸 수 있는 거네요. 격투 크리스탈이면. 파샤는 격투 제트를 손에 넣었다. 파샤, 격투 타입의 제트 파워를 쓰려면 팔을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해서 포즈를 취하렴. 그래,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것으로 알로라지면 멜레멜레 섬에서 모든 시련을 클리어했구나. 교환한 포켓몬이라면 레벨 35까지라면 호흡을 맞출 수 있다. 낮의 달, 밤의 태양, 보이지 않아도 존재하는 것 상상할 수 있을까? 언젠간 카푸코코코과 만날 수 있을 거다. 거의 미션 정권 찌르기 수준인데? 엄마. 켄트로스. 엄마. 그래, 내 켄트로스에 언제든지 탈 수 있도록 해주겠다. 엄마. 너에게 포켓몬을 타기 위한 몇 가지 장비를 주마. 라이드 기어를 손에 넣었다. 자, 이제 켄트로스를 타면서 자전거처럼 이동속도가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제 기술 머신 각이다. 따닷! 오호, 뭐야, 개쩌는데? 이거 닌텐도 게임이에요. 와, 켄트로스 잠깐만. 아, 약간 말타는 여자 이쁘지? 그럼 내가 준 물건에 대해 가볍게 설명하마. 매뉴얼을 읽으마. Y 버튼으로 라디오기를 튼다. B 버튼으로 대시. 오, 이쁘지? <clears throat> 아, 그분, 아, 네. 언급하지 마세요. 축하합니다, 파샤님. 제가 친구와 개량한 라이드 기어를 사용해주세요. 제트파워 김워찌 데스네. 또 승부합시다. 아, 네, 그럼 파샤 1번으로 커다란 바위도 부술 수 있다. 칼등치기를 손에 넣었다. 개쓰레기네요, 님들아. 개쓰레기 기술. 칼등치기는 1만 남게 하는 기술. 네, 가자. 자, 그럼 요트를 정비해야겠다. 갑시다.